소설, 때때로 맑음. 이재룡. 여자에게 버림받은 남자는 경찰에 쫓기는 도망자처럼 유년의 장소로 은신한다. 서른 살의 남자가 도망치듯 찾아간 곳은 부모의 집이다. 짐도 없이 빈손으로 고개를 숙인 채 초인종을 누른 아들을 본 어머니는 대번에 알아차린다.
너 우울증에 걸렸구나.
화자는 자신의 처지를 이렇게 고백한다. 서른 살에 부모 집으로 되돌아온 것은 사회적 성공의 수학적 대척점에 위치한다. 부모의 집에 그대로 보존된 유년기의 방, 유년기의 침대에서 뜬 눈으로 밤을 새운 서른 살의 작가 모습이 그의 첫 소설 백치의 반전에 그려졌다면 그로부터 십 년이 지난 마흔 살의 모습은 누가 다비드 포앙키노스를 기억하는가에서 찾을 수 있다. 나는 방금 마흔 고개를 넘었다. 마흔은 행복이 횡단보도를 건널지 말지를 망설이는 나이다. 나는 돈을 거의 벌지 못했다. 나의 저작권 수입은 인적 없는 왕국에서 발버둥 치고 있다. 책임감 있는 남자로서 난 거의 프로급의 테니스 선수인 딸 빅토리아를 슬하에 두고 있다. 내가 할 수 있는 선택은 전업 외에는 남아있지 않다. 유일하게 생각한 것이 스무 살 때 했던 일을 정확히 되풀이하는 것이다. 그것은 기타 연주를 가르치는 일이다. 사회적 몰락으로 치자면 거리의 거지보다 조금 윗길에 자리 잡는 퇴보인 셈이다. 작가의 연대기를 짧게 정리하면 스무 살에 기타 강습으로 연명하며 소설가를 꿈꾸었고 서른 살에 소설가로 입신했다가 마흔 살에 다시 스무 살로 퇴행한 것이다. 그런 작가가 열한 권의 소설과 한 편의 영화라는 이력을 쌓고 올해 한국을 찾아왔다.